거대 양당이 독점하며 뿌리까지 썩어버린 대한민국의 육십 년. 그 침몰하는 현실을 바로 봐야 합니다. 청해진부터 청와대까지 대한민국을 뿌리째 바꾸겠습니다.
울산을 위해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되겠습니다. 기초의원으로 시작하여 최연소 구청장, 십칠, 십팔 대 국회의원까지 울산 시민들의 사랑과 지지로 평생 서민과 약자의 벗으로 살아왔습니다. 국회의원 연금 지원을 반대한 유일한 지역구 의원으로 울산을 대표하는 진보 정치인으로서 기호 사 번 조승수, 시민이 중심이 되는 안전한 울산을 만들겠습니다.
시민이 믿을 수 있는 시장, 기호 사 번 조승수.